바빠. 난 정말 바빠. 나는 할 일 너무 많아. 예전에 일 처음 시작했을 때 이해를 못했다? 근데 이제는 잘 이해하고 있어. 그냥 더 많은 일을 하는 건 더 많은 경험을 쌓는다고 생각해. 이곳은 한평의 기적! 아, 더럽다.
운세가 안 그래. 그건 그치.
야근을 자주 하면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. 여러분은 지금 야근 후유증을 겪고 계십니다.
음. 이것만 후 나머지 다 투몬톤이거나 그냥 전부 다 투몬톤이라고
미쳤나봐.
야근은, 야근은 사람을 정신 나가게 한다.
해주시면 될 것 같고. 이거는 음. 기본 컬러 동일. 음. 음. 이거는 골드 방식. 골드. 음. 음.
나 왜 이랬던 걸까?
위에 것만 그리면.
선생님 위에 세 개 프린트해서 박스랑 같이 넣어놓으면 돼요.
좋아 죽는구나, 좋아 죽어. <laughs>
갑자기 유튜브 하시네.
미쳤나봐.
너무 귀여워. 붙여놔야지.
앞으로 야근은 적당히 하는 걸로. 끝!